군민 살고 싶은 서천, 서천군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. 이번 대회 서천군은 15개 종목에 312명이 참가하고 있습니다. 산과 강, 바다가 공존하는 청정도시 서천군은 1500년 전통의 한산세모시, 한산 소곡주를 비롯한 특산품과 문헌서원 등 많은 문화유적을 보유한 문화관광의 고장입니다. 다양하고 풍부한 먹거리, 볼거리를 자랑하는 관광도시 서천! 서천군 선수단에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
자랑스러운 서천군 선수단 및 임원 여러분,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해 주시기를 바라며 대회가 끝날 때까지 한 분의 부상이라도 없는 즐겁고 멋진 대회가 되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의 빛나는 순간을 응원합니다. 서천군 선수단 화이팅!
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이미 우리 서천군의 자랑입니다. 이번 대회를 통해 도민 여러분들과 즐기고 화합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우리 서천군 의회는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. 서천군 화이팅!
이어서 다시 뛰는 아산, 더 행복한 시민 아산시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. 이번 대회 아산시는 17개 종목에서 589명이 참가하고 있습니다. 올해로 출범 30주년을 맞아 다시 온양 앞으로 아산을 슬로건으로 아산 단무대회를 선포한.